연중 제십구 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가톨릭대학교 교목처장 김성앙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닫힌 문이 열립니다. 멈춰 있는 것이 움직입니다. 열쇠만 있으면 가능한 일입니다. 열쇠는 참으로 유용합니다. 열쇠는 우리의 일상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생명을 선사하는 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닫힌 문을 열 수 있게 하고 멈춰 있는 것을 움직이게 한다는 의미에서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열쇠가 하나 주어져 있습니다. 바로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열쇠입니다. 우리는 적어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말로, 우리의 행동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 정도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러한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쇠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 권위를 상징하는 허례의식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아무튼 우리는 적어도 한 사람 정도는 움직일 수 있기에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주 특별한 열쇠를 지닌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열쇠가 어떤 모양인지 그리고 얼마나 유용한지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나의 열쇠로 하여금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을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이 움직이는 이유로 인해 나의 열쇠가 어떤 모양인지 알 수 있을 테니 말입니다. 나로 인해 움직이는 그 사람이 실제로 움직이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내가 그 사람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그 사람보다 많이 알기 때문에? 혹은 내가 하는 말이 그 사람보다 타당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내가 그 사람보다 적극적으로 행동하며 진취적이기 때문에? 만약 이들 가운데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그 열쇠는 화려하고 아주 복잡한 모양을 하고 있으며 크기도 웬만큼 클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특정 사람에게만 맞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반면 위에 제시한 이유들 중에 하나도 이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단지 나의 마음 때문에 그 사람이 움직이고 있다면 그 열쇠는 투박하고 단순하며 크기도 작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열쇠는 모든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열쇠일 것입니다. 해야 한다는 당위성과 도덕이나 교훈을 몰라서 다른 사람에 의해 행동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자신 스스로의 의지로 무언가를 행동으로 못 옮기는 이유는 그것을 지킬 만한 마음의 여유와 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그 힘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다른 사람의 마음에서 비롯하는 사랑 때문입니다. 마음에서 비롯하는 사랑에 감동할 때 사람들은 스스로 움직이게 됩니다. 강한 힘이나 수려한 말이나 진취적인 행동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으로 공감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반드시 지녀야 할 열쇠는 마음에서 비롯하는 사랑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열쇠를 희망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고, 그 희망의 열쇠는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의 감동도 없이 행동하라고 강요하는 것만큼 이 세상에 황당한 폭정은 없습니다. 마음의 감동도 주지 않으면서 웃으라고 강요하는 것만큼 이 세상에 웃긴 코미디도 없습니다. 마음의 감동도 주지 않으면서 감사하라고 강요하는 것만큼 이 세상에 뜬구름 잡는 가르침도 없습니다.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힘은 마음의 감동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하늘나라의 열쇠가 바로 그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을 감동시킬 수 있는 열쇠를 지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부산가톨릭대학교 교목처장 김성앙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성앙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